롯데마트에서 장을 보고 왔습니다. 많이 샀어요. 일단 칫솔 원 플러스 원, 제일 좋아하는 칫솔. 그립감도 좋고 헤드도 작고 미세모라서 이에 있는 거 되게 잘 뜯깁니다. 칫솔이 두 개에서 만 이천 얼마였어요? 그리고 보자. 두부찌, 두부전골을 하겠다고 해서 표고버섯, 모든 버섯을 사려고 했는데 모든 버섯은 적당한 게 없어가지고 팽이버섯. 어? 버섯 하나 더 있었는데? 어, 일단 어, 여기 느타리 버섯까지 해서 버섯 삼 종 세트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마늘 다 떨어져서 깐마늘, 카레 다 먹어서 카레, 반찬을 해먹을 오이지를 해보려고 했는데 오이가 여섯 개씩 팔아가지고 그냥 잘라놓은 오이지에 양념해서 먹을게요. 그리고 밑반찬용으로 시래기, 그다음에 취나물 이렇게 샀습니다. 호주 청정우 할인하고 있어서 시시코너에서 맛을, 맛을 봤는데 별로 맛은 없긴 했지만 제가 잘 구울 것 같아요. 이거 샀고 두부찌개 넣을 두부, 냉동실 야식용 더비식만두, 육즙교자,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술을 먹을 수 있는 기간이어가지고 아사히 생 드래프트 두 개, 쇼쿠사이 두 개 이렇게 해서 네 캔 샀고, 영수증이 어디 있을까요? 버렸어요? 아예. 그래서 칠만 팔천 몇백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왔어요. 하나는 미셸 언니 책이고 하나는 고독한 미식가 책이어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요. 장바구니 끝!
오, 좀 봤나 본데?
뭐 바로 끓네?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원래 자박자박하지 않아? 아닌가?
<laughs>
<laughs> 잘했어.
오백 그램에 반만 쓴댔는데 오백 그램을 다 넣어버렸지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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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랬어? 너 레시피, 레시피 충이었잖아, 원래.
잘, 잘 안 익었어.
아, 잘 안 익었어. 소금.
응?
어, 간이 하나도 안 돼 있는데?
그럼 소금 안 넣을 건데.
아니, 근데 간을 해야지. 물을 많이 넣었잖아, 너 지금.
그러니까.
아, 그럼 내 것만 넣어서 먹어보고.
이렇게 많이?
간이 뭐 없어. 원래 이건 두부찌개는 짠 거라니까?
진짜? 두부찌개 한번 먹으러 가야겠다.
아, 그래? 안 먹어봤어?
안 먹은 지 좀 오래됐어, 사실.
아, 그래?
대학교 때 한번 먹, 그, 우리가 맨날 거기서 회식을 했거든.
어, 어.
두부찌개 집에서. 근데 그 참 삼삼하니 맛이 있었단 말이야.
음.
그게 생각났던 거야.